안녕하십니까, 농사의신 농신입니다. 드디어 맛있는 자두가 나왔습니다. 바로 왕자두입니다. 오늘 7월 23일 저희 집에서는 이제 왕자를 처음 출하를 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이제 흐무사 같은 경우에는 자두는 크기는 컸지만 안에 가육이 좀 이렇게 단단하지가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나오는 자두부터는 가육 자체가 단단하기 때문에 품종 자체가 또 단맛이 강합니다. 그래서 왕자두, 도담, 추위까지는 가육 자체가 단단하겠고 단맛이 점점 갈수록 높은 품종이기 때문에 기존 자두보다는 확실히 자신있게 더 맛이 있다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자두를 한번 보시면 저희는 대부분 다 그 밭에 심어져 있기 때문에 다른 농가보다는 물빠짐이 좋아서 맛이 더 좋지 않겠나 생각이 되어지고, 그리고 이제 의성 같은 경우에는 지금 며칠 비가 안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구름은 끼어있지만 비가 오지 않는다 해서 앞으로도 자두 맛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보면 사이즈도 보통 이렇게 지금 달려 있는 것, 요거 이 색 같으면 한 3일 이후에 수확을 할 것 같은데, 성인 주먹맛하게 큽니다. 크고 맛 또한 그 단맛이 강한 품종이라 제가 오늘 아침에 수확했는 거 한번 보여드리고, 저희 집에서는 그 아침에 수확했는 거 바로 이렇게 영상이 올라가면 매일매일 수확을 하기 때문에 아침에 수확을 해서 바로 택배를 해서 바로 보내주기 때문에 그 다음날 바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한번 작업장, 저희 집에서는 자두 농사를 다 산 쪽에 심었기 때문에 물빠짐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강구에 수확을 다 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부모님께서 수확했는 자두 양입니다. 지금 현재 자두, 왕자두 같은 경우에는 밭 두 군데서 수확을 하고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아침에 새벽부터 보통 4시 반, 이렇게 5시부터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요 정도 양이면 오늘 한 몇백 박스는 될 것 같고, 100박스 이상은 작업을 할 것 같습니다. 지금 공판장 용가, 그리고 공판장에 판매하는 것과 택배 판매량을 이제 달리합니다. 아무래도 밭 두 군데에서 수확을 하기 때문에 직거래로 하는 분들은 더 세심하게 선별을 하고 더 맛있는 밭의 거를 보내드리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공판장용은 그거보다 성의가 좀 적게 갑니다. 보시면 공판장용은 이렇게 맨 아버지 이름으로 해서 지금 현재 서울 쪽에 계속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지금 계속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지금 이제 작업은 계속 이루어지는데, 여기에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공판장용입니다. 이렇게 공판장용은 편안하게 이렇게 크기별로 선별해서 담아서 판매가 이루어지고, 지금 이제 기존에 후무사는 늦게는 우리가 직거래로 주문을 받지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비가 자주 와서 받지 않았는데, 그래도 계속 그 판매를 오늘 왕자두 이렇게 올리는데, 기존에 후무사 하실 분들은 그래도 백화점이나 마트보다 맛이 좋다 해서 계속 주문을 받지 않았는데도 기존 전화번호를 보시고 주문하신 분들 지금 작업을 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오늘 이렇게 영상을 올리면 빠르면 내일 받아보실 수 있고, 바로 오늘 주문해 주시면 보통 주문과 그 다음날 하루만 지나도 바로 주문이 택배로 이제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두 크기별로 어떻게 판매가 이루어지고 가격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집에서는 이제 자두 품종 따라 그 크기라든지 맛이라든지 색이 다 다릅니다. 다르고 판매 가격도 다르지만 항상 공판장 시세는 거진 1, 2등을 받고 있기 때문에 원래 전체적으로 냉해 피해가 많아서 농가에서 양이 적습니다, 자두가. 그래도 저희 집은 다행히 아버지께서 어머니하고 농사를 잘 지어 있어서 지금 이렇게 그나마 이렇게 수확량이 예전보다 적지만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자두 크기를 한번 왕특하고 이렇게 포장하는 거나 크기를 한번 보여드리자면요. 지금 크기는 기계 선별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크기는 저희가 임의대로 하는 게 왕특은 최고 큰 겁니다. 이렇게 큰 사이즈는 키로를 한번 볼까요? 몇 그램 나가는지. 왕특 같은 경우에는 지금 200g이 넘습니다. 기계로 이제 선별을 할 때 207g 이렇게 나오는데, 근데 저희가 왕특에도 왕특만 이렇게 큰 걸 넣으면 5kg를 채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보시면 왕특 중에서도 200g 넘는 것도 있고 그람수가 조금 적게 나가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제 아시고, 자두 자체 안에는 보시면 자두가 가육이 정말 단단합니다. 이렇게 보면 자두가 한쪽에는 색이 잘 나 있고 한쪽은 색이 잘, 햇빛이 많이 본 곳에는 아무래도 색이 잘 났습니다. 그리고 약간 파란 있어도 맛은 다 들었어요. 그래서 확실히 기존에 먹던 후무사보다는 단단합니다. 단단하고, 저희가 이제 왕자두도 밭이 두 군데 있지만 모래 땅이 더 많이 사질토 땅에서 하면 경사진 곳이 확실히 더 맛있어요. 그래서 직거래로 하시는 분들은 그런 밭에 거 넣어드립니다. 그래서 자두를 포장을 직거래 할 때 어떻게 하냐면요, 밑에 무조건 스펀지를 이렇게 다 깝니다. 아무래도 택배 과정에 파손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자두 맛은 후무사보다는 월등히 좋습니다. 월등히 좋고, 그리고 비가 왔지만 가육 그 자체는 단단해요. 아직 그 자두 품종 자체가 가면 갈수록 단단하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백화점이나 마트나 시장에 판매하는 것보다 확실히 맛은 좋습니다. 근데 우리가 원하는 자두 그 완전히 100%의 맛은 아니지만 그래도 일반적으로 판매하는 것보다는 월등히 맛이 있다. 그리고 자두는 최대한 최대한 조심히 담습니다. 이렇게 택배 과정에서 파손이 일어나지 않도록 최대한 최대한 예쁘게 조심하게. 그리고 대부분 선물용 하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자두는 예쁜 걸 위주로 담아줍니다. 공판장에 갈 때보다는 확실히 성의가 자두가 예쁘고 맛이 있는 걸로 이렇게 포장을 담아 드릴 겁니다. 채우고 또 한 번 더 스폰지를 깝니다. 이렇게 깐 상태에서
지금 너무 많이 넣었다. 이거.
이런 식으로 담아 드릴 겁니다. 될 수 있으면 한목에 자두를 드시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색이 너무 많이 나는 것보다는 골고루 잘 섞어서 색상이 두고 드실 수 있도록 자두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벌레 먹었는 것도 들어갈 수는 있지만 사람이 하는 것이라 될 수 있으면 저희가 몇 번을 공판장 가는 것보다는 확실히 몇 번 더 확인하고 좋은 걸로 보내드리기 위해서 농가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하고 있고, 그리고 여러분께서 그래도 비싼 가격에 또 자두를 대부분 사드시는 분들을 생각할 수 있지만 또 우리 농가에서는 최대한 정성을 들인 그 최상품을 저희 집에서 농사 지은 것 중에서는 최상품을 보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최고의 공판장보다는 확실히 더 좋은 걸로 보내드린다는 거. 위에도 스펀지를 하나 더 덮고 이런 식으로 담습니다. 담아서 저희가 집에서 저희 집 그 돈태 농장 이름을 그 맞춤 박스에다가 팩으로 두 팩을 이렇게 넣어 드리는 거예요. 팩으로 두 팩 넣어 드려서 두 팩을 저희는 이제 아침에 주문이 들어오면 이런 식으로 이제 포장을 합니다. 아래쪽에 스폰지 깔고 자두 넣고 스폰지 깔고 자두 넣고 위에 깔고, 최대한 택배 과정에서 파손이 없도록, 자두가 생물이기 때문에 부딪히고 하면 파손이 일어나기 때문에 최대한 없고, 박스도 작년보다 더 작게 줄여서 딱 맞게, 규격에 딱 맞게 맞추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흔들림이 전혀 없이 택배를 보내기 위해서 이렇게 해서 하면 이제 주문이 들어오면 박스를 이렇게 그 테이프를 붙여서 하면 키로수가 원래 자두가 5kg인데 지금 현재 저희는 농가에서 직거래이기 때문에 지금 박스 무게를 제외해도 5kg가 월등히 넘습니다. 지금 6kg 이상 나가지 않습니까? 박스 무게는 박스가 크게 크지가 않기 때문에 보시면 박스가 한 500, 600g 정도 나가죠. 그래서 자두 알속이 실질적으로 저희가 판매하는 자두가 무게가 많이 나가게 아무래도 이제 파는 것이 5kg 이상은 무조건 다 보내드립니다. 아무래도 직거래이기 때문에 농사 짓는 입장에서는 자두 한두 개 더 보내드리는 것은 크게 뭐 어렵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자두를 혹 보시다가 <clears throat> 자두를 보시다가 안에 하나 흠가가 있다, 뭐 한두 개 흠가가 있다, 이 농가에서 키로수를 더 많이 보내줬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실질적으로 자두가 우리가 여기 보시면 공판장용은 딱 키로수를 5kg 맞춰요. 더 많이 넣어도 넣는 것보다 키로수를 딱 5kg 맞추지만, 직거래하는 우리 그 소비자분들은 저희가 받아봤을 때 완벽하게 연다고 였지만 한두 개 혹시나 살짝의 흠가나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키로수를 더 많이 넣어드린다는 거. 그래서 너무 그렇게 혹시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 이 농가에서 몇 개 더 넣어줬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왕자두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자두 품종이 보통 한 일주일 정도 수확을 하면 그 이후부터는 수확이 없어요. 그래서 저희도 오늘 7월 23일부터 왕자두를 첫 출하를 합니다. 하니까 첫 출하하고 직거래도 판매를 해요. 자두 가격은 올해가 냉해 피해가 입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들쑥날쑥합니다. 어떤 날은 저희도 곰팡이 시세가 엄청 많이 나오고 또 어떤 날은 그거보다 비가 자주 왔을 때는 조금 적게 오는 날도 있습니다. 하지만 근데 직거래는 또 매일 가격을 달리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저희가 왕특 같은 경우에는 5kg에 55,000원 후무사고 동일하게 받도록 하겠습니다. 특은 5kg에 45,000원, 상은 5kg에 3만원, 그리고 택배비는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문 전화는 저 위에 있는 번호로 또는 위에 번호와 같습니다. 010-3016-7296. 위에 있는 제가 위에 있는 번호대로 해주시면 문자로 될 수 있으면 주문을 해주시고요. 문자로 왕특 몇 개, 특 몇 개 이렇게 주문해 주시면 저희가 받으실 분 주소, 성함, 계좌번호를 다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받아보시고 감사하다는 문자도 많고, 만일에 안에 택배가 파손이 있거나 하면 문자로 될 수 있으면 주십시오. 그리고 시골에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하기 때문에 답을 금방금방 줄 수는 없지만 될 수 있는 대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살짝 흠가가 있거나 그러시면 말씀드리는 것처럼 추가로 더 넣어 드렸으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두는 소비자분들께서 만족을 받아봤을 때 100% 만족을 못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다른 농가보다는 저희가 확실히 맛이 있다. 왜? 의성 자체, 지역 자체가 아무래도 지대, 저희 집 지대가 높고 하기 때문에 대부분 저희가 이제 농사 짓는 과정을 보시면 알겠지만 다 산에 심었어요. 그래서 물 빠짐이 좋고 토질 자체가 사질토 땅에 심었기 때문에, 그리고 퇴비 양이라든지 될 수 있으면 그런 친환경적으로 재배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농가보다는 맛이 월등히 좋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많은 주문 부탁드리고요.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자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농사